안녕하세요. 이것저것 다아는오빠 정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요즘 술자리 모임이 많아서 자리에 참석하면 삼십 대 후반 후배들이 사십 대 진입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아재 컨텐츠, 사십 대의 흔한 고민에 대해서 일, 이 부로 나누어서 몇 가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첫 번째, 체력이 급격하게 떨어지고 노화가 찾아오는 걸 느낍니다. 삼십 대 후반만 해도 누가 맛집이라더라 하면 찾아가서 맛있게 먹고 굉장히 활동적이었는데 사십 대가 되면 급격히 지쳐서 활동이 힘들게 되죠. 이십, 삼십 대는 그렇게 좋아하는 술자리에 가서 새벽 늦게까지 죽자고 먹어도 다음날 오후쯤에 해장을 하면 금방 돌아옵니다. 술 먹고 난 다음날 아침에 아, 내가 한 번만 더 술 먹고 하면 정말 개다 막 욕까지 하면서도 오후쯤 돼서 술 먹자는 카톡이 오잖아요. 그러면 본인이 아는 맛집 지식을 총동원해서 여기서 먹자 하는 답톡을 날립니다. 사십 대 때는 야들아 오늘 먹고 죽자 하고 실컷 먹고 집에 들어갑니다. 근데 다음날 일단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오후쯤 걸어 다닐 수 있겠다 싶을 때 띠링하고 문자가 오죠. 아, 그러면 미안하다, 정말 먹고 싶은데 내가 죽을 것 같더라, 이런 답장을 보내는 경우가 종종 생깁니다. 혹은 뭐 약속이다 싶어서 나갔잖아요. 다음날 <laughs> 진짜 못 일어납니다. 정말이에요. 오십 대 때 하, 먹다가 죽습니다. 뭐 다음날 일어나고 자시고 할 것 없이 먹다가 집에 가서 그 뒤로는 소식이 없습니다. 육십 대 정말 죄송한 얘기인데 냄새만 맡아도 취할 수 있습니다. 아우, 칠십 대 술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가 거듭할수록 체력이 급격하게 떨어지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십, 삼십 대 때는 술 마시고 담배 피고 뭐 할 거 다 해도 탱탱했던 피부들이 사십 대가 오면 반응들이 오는 게 느껴집니다. 조금만 걷고 뛰어도 숨이 차오르고 삼십 대까지만 해도 반질반질한 머리카락이 사십 대가 되잖아요. 아침에 샤워할 때 한 움큼씩 빠지면서 본격적인 탈모를 겪기도 합니다. 거울을 바라보게 되면 주름살과 피부가 축 늘어나고 배도 툭 튀어나와서 서서히 패션이나 꾸미는 것에 신경을 쓰지 않게 됩니다. 사실 이런 이유 때문에 지금이라도 우리가 조금만 노력하고 관심을 가진다면 훨씬 젊고 예쁘게 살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삶에서 크게 즐거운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삼십 대 때는 좋은 음식을 먹으러 다니기도 하고 쇼핑도 하고 소비의 욕구가 있었는데 사십 대 때가 오면 욕구가 크게 줄어듭니다. 또한 쳇바퀴 인생처럼 회사와 집을 반복하게 되면서 취미 활동도 없고 모든 게 귀찮고 어떠한 일을 하는 데 있어 동기부여나 열정을 쏟기가 쉽지 않습니다. 사십 대 때에도 생각만큼은 주중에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조깅도 하고 체력 단련을 시킨다고 생각하나 사실은 집 앞에 동네 오 분도 걷지 않습니다. 주말에 뭐 골프 동호회, 산악 동호회, 자전거 동호회 등 그런 뭐 여러 모임들을 가입해서 사람들도 좀 만나고 부지런히 좀 갖고 나가자 하지만 말처럼 쉽지 않고 결국에는 거실에 있는 소파와 합체해서 무기력한 주말을 보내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 돈에 대한 갈증입니다. 재정 목표치는 항상 커지고 만족되지 않습니다. 당장의 생활에 초점을 맞추면서 항상 뭔가 부족하다고 느끼고 혹 주변에서 사업으로 누군가가 성공하거나 또한 잘된 지인들의 소식이 들리면서 혹시 나만 멈춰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상대적인 열등감에 빠지게 됩니다. 지금까지 번 돈들은 다 어디 갔는지 온데간데 없고 카드, 할부의 노예가 되어 고지서가 날아올 때쯤 머리가 지끈지끈 아파옵니다. 퇴근하고 집에 오면 애들의 커가는 모습 참 좋으면서도 들어갈 돈을 생각하면 자다가도 걱정에 눈이 번쩍번쩍 떠지고 남는 시간에 이제부터 뭔가 투잡을 뛰어야 되나 라는 그런 고민도 하게 됩니다. 참 슬프죠. 나이를 먹는다는 것은. 우리는 어떤 한계 상황이 오면 스스로 견뎌내는 것을 미덕이라 여기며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나이 마흔이 넘어서면서 외면해왔던 자신의 나약함이 육체를 또 심리를 지배하고 항상 불안함을 안고 사는 것 같습니다. 한 전문가가 사십 대 현상을 보고 이런 말을 했습니다. 냉정히 보면 사십 대 이후는 등산으로 치면 정상을 오르는 시기가 아니라 안전하게 하산을 준비하는 시기라고 볼 수 있다고 하네요. 앞만 보며 달려왔던 이십, 삼십 대의 길에서 잠시 멈춰서서 왔던 길을 되돌아보는 시기로 받아들여 역으로 배운 실패와 성공의 경험들을 토대로 자신을 제대로 바라보면서 차근히 나이 들음을 준비해 나가는 건 어떨까요? 사실 인생에 큰 해답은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을 남겨주시면 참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사십 대 때 할 수 있는 흔한 고민 이 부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항상 우리 사공오공 아재들이 힘냈으면 좋겠고 항상 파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뒤에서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것저것 다아는오빠 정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